안녕하세요. 지금 오늘 백패킹 가려고 지금 시즌 몇 번째 마지막 백패킹인지 모르겠는데 오늘 바로 갈 거예요. 오늘 11월 16일인데 친구랑 둘이 가려고. 근데 이번에는 원적산으로 갑니다. 이천에. 그래서 위에 가서 뭐 먹을까 하다가 저 이제 회 먹으려고 수산시장, 집 근처 수산시장 와갖고 회 뜨고 있어요. 발에 물집이 좀 크게 잡혀가지고 쩔뚝쩔뚝거리는데 이 상태로 또 가을 마지막 백패킹은 포기할 수 없다며 무리해서 가려고 하다 보니까 약국을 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제 발에 물집이 생겨가지고. 감사합니다.
월요일이나 화요일쯤에 한번 다시 찍어가지고 다시 한번 들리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이 발로 또 등산을 가야 되기 때문에 이겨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원사라고 하는 절에 여기가 들머리라서 주차를 하고 올라가려고 합니다. 보시면 오늘의 백패킹 메이트 남진 씨와 한번 열심히 올라가 봐야죠. 지금 이제 초입인데 오르막이 미쳤습니다. 너무 힘들어. 같이 좀 가. 저는 술을 안 먹는데 남진이가 내 가방에 맥주 2캔을 넣어놨어. 500ml 2캔. 그럼 벌써 그것만 해도 1kg야.
20팀이요? 자, 고민을 좀 해보자.
빨리 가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빠르게 하산 갑시다.
빠르게 하산. 원래 그냥 글로 갈 거야. 아, 우리 좀 맛은 봤다 그래도.
<laughs> 여기 잠깐 보여드리면 엄청난 경사를 가지 않고 그래도 좀 올라왔는데 다시 내려가서 다른 박지로, 프라이빗한 박지로 가겠습니다.
이게 겨울에 다시 오자. 겨울에.
저분들이 얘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
야, 모르고 갈게.
그리고 제가 발 상태도 안 좋아서 사실 더 가는 게 무리였긴 해요. 아니어도 무리였을 것 같긴 한데, 아이고, 쟤는 내려갈 때도 혼자 빨리 가네. 같이 가.
같이 갈 거야.
아직도 박지에 도착을 못했어요. 지금 저희 12시에 만나서 5시간 지났거든요. 어디로 갈진 정했으나 가기 전에 한 번 더 먹을 거를 사러, 야채곱창 사러 잠깐 들렸습니다.
맵게?
뭐 달달.
매운 거 좋아? 신라면 정도로 해달라 그럴까?
응. 지금 박지 어떻게 찾아가지고 도착을 했고, 일단은 노지 캠핑으로 오늘 진행할 것 같아요. <laughs> 아, 먼저 가.
나 가? 너 안 오면 안 돼?
어, no, 왜? <laughs> 가자, 뭐 어때? 어휴, 시원하다. 내일 야 아침 여기서 샤워하고 가도 되겠다, 남지야.
그러네.
보이시나요? 지금은 박지를 다 구축하고 여기 제 텐트, 남진이 텐트. 안 보이시겠지만 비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저 판초 입고 있는 거 보시죠? 산에, 원적산에 가려고 했었기 때문에 비화식으로 준비를 했거든요. 그래서 고등어와 광어회, 그 다음에 야채곱창, 그 다음에 전투식량 이렇게 해가지고 사는데, 일단 이거는 먼저 회. 근데 비 젖는 상태로 먹어도 되나? 빗물이랑 같이 먹어도 되겠지?
맛있게 먹으면 뭔들 못 먹겠어.
그렇대요. 맛있게 먹으면 뭔들 못 먹겠냐는데 저도 뭐 틀린 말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세팅. 카메라에도 젖어봐. 광어회와 고등어회, 야채곱창. 오, 야 이거 야채곱창에 넣어서 비벼 먹을까?
어, 그럴까?
오, 이런 느낌이구나.
응.
친구가 가져온 전투식량인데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맛있다니까. 다 넣어, 그냥.
맛있는데?
어.
생각보다 맛있는데?
응.
이제 밥 야무지게 먹고 치우고 후식으로 샤인 머스캇. 비가 또 그쳤어요, 다행히.
예.
비가 그쳐가지고 내일 좀 해가 떠서 텐트가 다 말라서 가져갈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비가 또 들이닥쳐가지고 텐트 안으로 반강제로 들어왔어요. 잘 자요. 아, 자는데 기온이 너무 떨어져가지고 추워가지고 잠을 제대로 못 잤어. 즉석 밥 만들어가지고 텐트 안에다가 넣어줬어.
이렇게 철수 준비를 하고 어제 이런 view였어요. 그래서 뭐 이따 간 것 같지도 않게 아무 흔적도 없이 가자. 발목까지 들어갔는데? 의사 선생님이 발 깨끗이 씻고 관리 잘하라 그랬는데 바로 계곡물에 담가버렸어. 이제 또 여기가 여주 아울렛 근처여가지고 여주 아울렛 잠깐 들릴 것 같아요. 그 오늘의 아웃핏을 좀 찍어주실래요? 젖었는데 바지가 차 있는 게 수영복 바지밖에 없어갖고 수영복 바지와 얇은 긴팔, 피엘라벤 모자까지 사람들이 다 쳐다보고 있어요.
11월 중순. 너무 조금. <laughs>
아울렛 실패. 사이즈가 없어서 항상 올 때마다 사이즈가 없어서 실패했어요. 오늘도 실패. 제 커피 하나 사서 집으로 갑시다.
예.